안녕하세요, 쩡이에요. 오늘은 KT 멤버십 100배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뭐든지 힘이 난다고요. 파리바게뜨 1,000원당 200원, 던킨도너츠 GS25에서 최대 30% 할인되니까 든든하게 먹고 하루 시작하세요. 7월의 5Good 데이 혜택은 바로 배스킨라빈스 파인트가 50% 할인이에요. 5일 단 하루, 딱 하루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아참! 신제품 핑크스터도 함께 즐겨보세요. 캐리비안 베이, 원마운트, 하이원 워터월드, 피닉스 평창 블루캐니언에서 즐기는 시원한 물놀이부터 아쿠아플라넷, 씨라이프 아쿠아리움까지 모두 멤버십 할인으로 즐길 수 있어요.
게다가 다양한 혜택을 알차게 즐길 수 있는 7월 더블할인 스페셜 혜택.
던킨도너츠 50% 할인, 랄라블라 6,000원 할인 쿠폰, 피자헛 온라인 포장 50% 할인, GS수퍼마켓 현장 6,000원 할인, GS fresh 온라인 6,000원 할인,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40% 할인, 올레TV 유료 VOD 40% 할인, 버거킹 50% 할인 쿠폰, CGV 온라인 최대 8,000원 할인. 잠깐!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문화생활 혜택도 있어요. 7월 문화혜택, 전시 에릭 요한슨 사진전 단독 50% 할인, 전시 헬로 마이 네임 이즈 폴 스미스 단독 50% 할인, 전시 오즈의 미술관 단독 50% 할인, 뮤지컬 점박이 공룡 대모험 단독 최대 62% 할인. 이 정도 혜택이면 멤버십 100배 활용하고도 충분하겠죠? 7월에는 KT 멤버십 5Good 혜택과 함께 핫한 여름 즐겨보세요.